리눅스 명령어 중에 permission에 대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어, 파일 형태가 보면 D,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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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root, root, 이렇게 A라는 파일이 있을 때 이 부분이 어떤 걸 나타내냐면, 자, D라는 것은 디렉토리입니다. 그리고 R X, R X, R X. 자, 읽고 쓰고 실행한다 이런 뜻인데 어, 이 부분은 오너가 자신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은 그룹이 됩니다. 그룹. 그리고 이 부분은 other. 그러니까 타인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자, 이거를 숫자로 표현을 했을 때 어, 칠, 칠, 칠 이렇게 되는데요. 자, R은 사, 그 다음에 W는 이, X는 일. 자, 요거를 더하게 되면 칠이 됩니다. 그래서 어떤 A라는 파일에 대해서 소유권을, 소유권을 변경을 할 때 어떤 명령을 쓰냐면 chmod라는 명령을 씁니다. 여기서 예를 들자면 육사사 그 다음에 A라는 파일 이름을 지정을 하게 되면 이거는 어떤 형태가 되냐면 육이니까 알더블유를 더하게 되면 육이 되죠. 그러면 어, R, W 이렇게 X는 없게 되고 그 다음에 사니까 R만 있게 되고 그 다음에 사니까 다시 R만 있게 됩니다. 이런 형태로 listing이 되겠습니다.